너무 빨라서 칼에 베일 듯한 속도에 놀라버린 현수막 업체를 소개할게요. 올 크리스마스는 저희 커플에게 특별한 날이에요. 크리스마스와 제 생일, 그리고 천일 기념일이 다가오거든요. 어떻게 기념할까 고민하다가 위드몰을 발견했어요. 현수막 하나 만드는데 오만 원 할인이라니 너무 합리적이죠? 주문한 지 한 시간 만에 시안이 나왔어요. 문구 고민한 시간보다 시안과 인쇄 시간이 더 빠른 것 같아요. 크리스마스 현수막을 작년 저희 커플의 크리스마스 사진으로 선택했어요. 최종 시안이 나온 후 당일 오후 바로 출고되었어요. 현수막 크기가 걱정됐지만 딱 맞는 크기였어요. 재질도 고급지고 인쇄 상태도 훌륭했어요. 벽에 붙일 예정이라 양면 테이프로 주문했는데 짱짱하게 잘 붙었어요. 나중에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인데 슬리퍼 신은 상태로 들었을 때 이 정도 길이였어요. 백오십삼 구십 사이즈랍니다. 작년 크리스마스 때 구매한 반짝 조명을 다시 켜보았어요. 분위기가 정말 미쳤죠. 가성비 좋고 배송 속도 빠른 위드몰 현수막, 여러분도 늦지 않게 크리스마스 현수막 제작해서 예쁘게 보내세요.